아멘. 우리 인사하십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혹시 교회 오실 때 문을 몇 개나 통과하셨습니까? 화장실 가신 분들은 여러 문을 또 통과했겠죠? 네. 딱 두 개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또 중간에 들어갔다 오신 분들이 있어요. 식당을 들어갔다 오든지 그때도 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화장실을 들어갔다가 들어갈 때 문, 또 안에 들어가면 또 문이 또 있어요. 그 문을 지나칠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문이 넓었으면 좋겠습니까? 좁았으면 좋겠습니까? 넓은 문이 좋죠. 그래서 자동문이 생긴 것 아닐까요? 그냥 문을 열고 들어갈 필요도 없이 내가 그 가까이 간 문이 자동으로 싹 열려지는 그런 넓은 문 좋지 않습니까? 그러지 않고 아주 들어가기 복잡하고, 아니 협착하고 좁은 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요즘 코로나 상황이 되어서 문들을 많이 닫아둡니다. 문을 꽁꽁 잠가두기도 하고 문을 닫아둡니다. 그래서 출입하기에 상당히 불편하죠. 문의 용도라는 것은 단순히 출입하는 용도로만 문이 사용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죠? 만약에 그것만이 용도라면 굳이 잠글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문은 여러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아주 짤막한 말씀으로 이 본문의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명령입니다. 명령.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나 복음서를 보면 오늘 마태복음 말고 또 누가복음을 보시면 이 누가복음에서 이 말씀이 왜 주어지고 있는가를 그 배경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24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3장 24절, 이 말씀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많으리라. 자, 이 말씀이 주어졌는가를 13장 읽진 않은 22절부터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예루살렘 유다 거리를 다닐 때 어떤 사람이 이렇게 묻는 거예요. 예수님께 묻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적습니까? 라는 물음을 하게 돼요.
구원받은 사람이 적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이 적을까요? 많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가르쳐주기 싫다 이거죠? 네, 괜찮아요. 말씀 안 하셔도 돼요. 그러나 성경을 보면 구원받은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표현을 합니다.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많고 적음에 대한 말씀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많고 적음이라고 표현을 한다고 하면 그 구원의 수가 정해졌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지 않으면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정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라고 얘기해요. 이 배경에서 구원받은 수가 많습니까? 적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은 많다 적다 말씀하지 않았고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이 누가복음을 보면 힘쓰라고 표현을 하고 마태복음은 명령으로 들어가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누가복음 속에서 힘쓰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들어갈 수 없음을 또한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들어갈 수 없다. 어디로? 좁은 문으로. 여러분, 여러분이 들어갈 수 없는 문이 어디 있어요 혹시? 여러분이 들어갈 수 없는 문이 있나요? 없나요? 있죠. 들어갈 수 없는 문이 있습니다. 못 들어가는 문들이 수두룩하니 많아요. 그런데 나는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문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 문에 들어가려면 합당한 자격 요건을 갖춰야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문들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집 문을 함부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하시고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라고 얘기해요. 들어가고 싶어서 들어가기를 구해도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 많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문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어떻게 시작이 됐는가를 구원받은 사람이 적습니까? 라고 할 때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힘쓰라 했으니까 이것은 문에 관한 얘기가 아니라 구원에 관한 말씀입니다. 구원. 그러면 구원과 좁은 문이 어떤 관계가 있을까?
구원받은 사람이 적습니까? 라고 말할 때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럼 뭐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구원받는다는 표현이겠죠. 그런데 들어가기를 힘써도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럼 여기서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구원을 얘기하고 있다면 그 구원이라는 것이 내가 원한다고 그냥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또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내가 구원받았음을 확신하고 구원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은 얼마나 감격스럽고 놀라운 일인가를 우리는 말씀 속에서 확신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무리 구해도 그 문으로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미 그 구원의 문 안에 들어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감사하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좁은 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결국 이제 구원의 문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 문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출입을 위한 수단 정도가 아닙니다. 이 문은 어떤 경계를 또 표시하기도 하고요. 또 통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특히 유대인들에게 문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문에 대한 의미는 내가 들어가는 출입하는 그런 문 의미보다 하나의 가족으로서의 의미가 이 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가족으로서 그 문 안에서 보호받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 문을 들어가면 우리는 하나의 가족으로서 보호받고 소속되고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다라고 이 문에 대한 의미를 유대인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실 예수님의 말씀은 많은 것들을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비유, 많은 말씀들이 비유로 들려졌습니다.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는 표현 역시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그 천국 복음을 어떻게 들을 것인가, 그 듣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유대인들의 그 개념에서 보면 이 문이라는 것은 단순히 출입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경계고 또한 어떤 것을 통제하는 또 소속이나 안전을 보호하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단순히 좁은 문이라는 것을 좁은 문으로만 생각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단순히 좁은 문, 문의 넓고 좁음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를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누가복음에 이제 누가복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13장 22절부터 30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 그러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또 넓은 문으로 들어가면 들어간 이후에 확실하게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좁은 문 너머에 문을 열고 들어가면 그 안에 무엇이 있는가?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 그대로를 보면 누가 있는가 하면 아브라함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아브라함도 있고 천사들도 있고 또 더욱 중요한 것은 그 문으로 들어가면 그 안에 하나님의 배설한 잔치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좁은 문 안에. 그러나 넓은 문으로 들어가 보면 그 안에는 아브라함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천사들도 없고 뭐가 있느냐 하면 심판, 곧 무서운 심판, 영벌이 그 넓은 문 너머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좁은 문 안으로 들어가면 그 문을 열면 모든 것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안에 궁극적으로 생명이 있음을 말씀해 줍니다. 그러나 넓은 문으로 들어가면 슬피 울며 이를 갈음이 있을 것이고 그 문 안에는 결국 멸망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풀어서 말씀을 해주면 좁은 문이냐 넓은 문이냐 선택을 우리로 하라고 하면 어느 문을 선택하겠습니까? 당연히 좁은 문이겠죠. 당연히 좁은 문에 들어가려고 하겠죠. 그런데 그럴까요, 과연? 안 그렇습니다. 알려주고 말해줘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좁은 문은 어떤 길을 통해서 좁은 문으로 가게 되는가를 말씀합니다. 좁고 협착한 길을 통해서 좁은 문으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좁고 협착한 길. 이 좁은 문 자체도 좀 불편하고 그 문까지 나아가는 그 과정, 길도 상당히 불편하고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이 굳이 좁은 문 가려고 안 한다는 겁니다. 그 인지상정이라고 모든 사람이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넓은 문이 좋아요? 좁은 문이 좋아요?
물어보나 마나 아니에요. 좁은 문보다 넓은 문이 좋잖아요. 편하고 그냥 부담 없이 드나들 수 있고, 응? 불편하지 않고, 그러니 넓은 문을 찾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넓은 문 끝에는 생명이 아니라 멸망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를 지금 예수님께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어느 문을 들어가겠습니까? 어느 문으로 나아가고 싶습니까? 좁은 문이겠죠. 그러나 그 좁은 문은 좁은 길을 지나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산길을 가다 보면 좁은 길을 만날 때가 있어요. 아주 좁은 길. 여러분, 좁은 길이 왜 좁은 길일까요? 넓은 길이 있고 좁은 길이 있다면 왜 좁은 길일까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면 좁은 길이죠. 그렇죠? 사람들이 많이 다니면 넓은 길 되는 거예요, 대로가. 그러니까 이 좁은 문으로 나아가는 길이 이렇게 좁고 협착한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이 적다라는 거예요. 적다, 적다. 그래서 그 길이 좁고 협착하다. 이렇게 의미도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아예 처음부터 좁은 문으로 나아가는 그 길이 아예 좁고 협착한 길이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시작부터 나는 그 힘들고 어려운 길 뭐 굳이 갈 필요 없지, 넓은 길 가면 되지 하고 넓은 길을 가지 좁은 길로 안 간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구원받은 사람이 적습니까? 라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뭐예요? 찾는 사람이 적어도, 찾아오는 사람이 작아도 너는 그 길 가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 힘쓰라고 표현했지만 마태복음 명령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명령. 이 좁은 문과 넓은 문의 차이는 확연하게 나타납니다. 생명이고 멸망이고 사람이 적고 많고입니다. 이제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있는 성도 여러분, 세상 속의 이 복음은 사실 많이 환영을 받지를 못합니다. 환영받지 못합니다. 시대마다 그렇게 막 대환영을 이렇게 받지를 못했어요. 앞으로도 더 그럴 거예요.
특별히 코로나19 이전과 이후에 한국 교회의 상황, 한국 성도들의 신앙, 많이 그것을 경계로 코로나19 이전이냐 이후로 이렇게 나눠지고 될 거예요. 그 이전에 우리가 참 힘들고 어려웠다라고 말해도 오히려 그 이전이 참 좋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점점 좁은 길을 들어가는 것 같이 힘들고 어려워질 테니까. 이 코로나19 상황이 한국 교회의 상황을 이렇게 바꿔놓았어요. 성도들의 상황도 바꿔놓았어요. 그냥 잘 보세요. 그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마태복음 13장에서 하실 때 마지막 때가 되면 심판이 있습니다. 그 심판은 불심판이다라고 얘기하죠. 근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밭을 지나가다가 제자들이 묻습니다. 예수님, 이 밭에 왜 이 가라지가 났을까요? 이렇게 얘기해요. 가라지. 지금 가서 당장 뽑읍시다 라고 말하자 추수 때까지 가만두어라 라고 얘기하죠. 가지 뽑는 것을 그만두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추수 때가 되면 가라지인지 알곡인지 확실히 분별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자라가는 과정에서는요, 사실 뭐 시골에서 보면 이 벼하고 피라고 하더라고. 피. 저도 어릴 때 피라고. 그래서 이 아버지가 이렇게 논에 가셔서 똑같이 생긴 벼 사이에서 똑같이 녹색으로 생긴 것을 뽑아내는 거예요. 그게 피라는 거예요. 피. 쉽지 않죠. 잘못 뽑으면 곡식을 뽑을, 벼를 뽑을 수가 있는데, 근데 다 여물고 나면 확실히 드러나는 거예요. 저것이 피였는지 알곡이었는지. 심판 때가 되면 확실히 차이가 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기억하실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코로나19가 오고 나서 신앙생활 하기가 참 힘들었어요. 하나님이 어찌 모르실까요? 아십니다. 더 많은 어려움과 좁고 협착한 길을 걷는 것처럼 힘들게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 안 했다고 할지라도 앞으로 그렇게 다가올 것이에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세상은 흘러가지 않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상은 큰 덩치로 막 굴러가요. 그 속에서 이 복음과 신앙으로 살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은 아주 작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람들이 찾지 않고 그래서 좁은 길이 되었고 협착한 길이 되어서 오히려 점점 더 힘들고 어려운 길이 되었을지라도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길은 그 길이라는 거예요. 신학교 다닐 때 한 교수님이 이런 질문들을 우리한테 했어요. 한국 교회사를 가르치는 교수님이었는데, 교회사, 그 한국 교회 그 역사 가운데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서로 뭐 분쟁도 있고 갈라지고 뭐 이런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원래 교단이 장로교가 하나로 있다가 갈라지고 거기서 또 갈라져서 기독교 장로회도 나오고 예수교 장로회 나오고 거기서 합동 뭐 또 통합 이렇게 갈라지고 그리고 합동에서 또 수없이 갈라지고 뭐 이렇게 다 갈라졌습니다. 이런 그 교회사 얘기를 하시면서 그 목사님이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겠느냐? 사람이 많은 편에 서겠느냐? 작은 편에 서겠느냐? 하시고 그 교수님이 결론은 뭐였냐면 언제나 많은 쪽을 쫓아가라 그랬어요. 많은 쪽을 쫓아가라. 사람이 많은 쪽을 가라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그것이 우리 한국 교회사의 모습이었다. 그게 우리가 이제 속한 교단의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어요. 우리가 사회 속에서 그렇게 삶을 살아가면 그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삶이에요. 많은 쪽을 따라가는 거. 그러지 않아요? 다른 사람이 관심 갖고 가는 곳에 자연스럽게 나도 가지, 아주 소수를 따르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소수를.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이것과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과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쪽으로 가면 힘들고 어려울 일이 하나도 없어요. 아시죠? 뭐 넓은 길로 가는데 뭐 거칠 거나 힘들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그 방향을 역으로 거슬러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힘든 거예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어렵게 다가오는 거죠.
거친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살아있는 물고기, 살아있는 물고기는 언제나 물살을 거슬러 올라간대요. 죽은 물고기는 떠내려 가지만, 우리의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거든요. 신앙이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나아가는 그 방향을 거슬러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좁은 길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걸어가는 길이 좁게 여겨지십니까? 힘들게 느껴지십니까? 그것이 맞습니다. 그 길이 잘 가는 길입니다. 그 삶이 우리 인생의 가장 복된 삶입니다. 세상의 가치를 따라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삶을 따라가면 거칠 것도 없어요. 다툴 일도 없고요. 얼굴 붉힐 일도 없고요. 힘들 일도 하나도 없어요. 그냥 내가 잘하는 대로 세상 속에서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그렇게 살아가면 불편한 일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런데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안 그렇거든요. 그렇게 살고 싶어도 그렇게 못 살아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믿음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기억하고 좁은 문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좁은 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좁은 문이 되세요. 환영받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많이 찾아지지 않는 그런 문일지라도 그 문으로 들어갈 때에 그 문 너머에 아브라함도 있고 하나님도 계시고 우리를 위한 잔치가 벌어지고 그 끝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좁은 문을 향하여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한번 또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아멘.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좁은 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좁은 문이세요. 그래서 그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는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의 양의 문은 비유를 통해서 그렇죠. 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내 양, 내 음성을 듣고 그 양 문으로 들어오는 사람은 내 양이지만 넘어오는 자, 그는 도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돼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돼요. 곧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힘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길이 좁고 협착하다는 것을 예수님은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십자가를 지는 것 같이 고통스러운 길일 것이다 라는 것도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나 그 문 너머에, 그 좁고 협착한 길 끝에 가장 중요한 생명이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생명. 그것이 사는 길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 말씀했어요. 구원받은 사람이 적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 사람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누가 구원받았는지 얼마나 많고 적게 구원받았는지 그러지 말고 내가 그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는 거예요. 우리가 힘써야 합니다. 좁은 문 들어가기를 힘쓰고 또 이것을 명령으로 받고 그 문으로 나아가는 일에 힘을 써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걷고 있는 신앙과 믿음의 길이 좁고 협착할 수 있습니다. 아니, 좁고 협착합니다. 그러나 그 길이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생명과 연결되어 있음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이 말씀을 붙잡으시고 지금처럼 예수님과 살아가는 삶에 힘을 내시고 그 안에서 주시는 그 풍성한 생명과 은혜를, 그리고 마침내 우리 모두가 함께 들어가서 누리게 될 그 천국 잔치의 날들을 소망하며 이 땅의 삶을 힘있게 주신 신앙 안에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가 아닌 복음을 따라갑니다. 그 삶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한 대로 좁고 협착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 길로 홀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성령 하나님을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걷게 하시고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걷는 걸음을 힘있게 하여 주시고 또 넘어지고 쓰러질지라도 또다시 믿음 안에 일어나서 그 문을 향하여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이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이 믿음의 길을 힘있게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함께 부릅니다.